근데 게임하면서 다들 스프레이를 엄청 잘 뿌리더라고요.
겐지,
네, 그거 <clears throat> 저
겐지 다리 엄청 짧아 보여.
저도 많이 뿌리는데 그거 그거예요.
전 한 번도, 저도, 한- 저는 한 번도 뿌려본 적이 없어요.
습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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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가지고 아까 제 거 겐지 영상.
그거 안 뿌려도 상관없죠?
네?
그거 안 뿌려도 상관없죠?
스프레이요?
네. 이게 다들 뿌리길래, 잘하는 사람들은. 그거 뿌려야지 잘, 잘하게 되나? 안 뿌려서 못하나?
빠져주신 분들 빠데로 와주세요.
자, 지금요?
한조 빠졌고.
네.
한조 필.
일 번. 너무 깊게 들어갔어.
아, 맞네.
여기 야타 있어요.
하이킹. 하이킹. 두루미님 저 해킹.
이걸 살린다고요?
자,
왼쪽 이 층. 나이스. 잘하시는데?
솔저가 있길래. 겐지 어딨냐?
잘 봐주시. 잘하시는데요?
그래요? 아하. 가볼까? 펌프에 아직 없고. 아나 있는 대로 뛸까요?
네.
아, 못했어! 실화인가? 아쉬운 대로 한조. 에, 겐지. 뭐라 필.
오른쪽 쏠죠.
겐지 필이에요.
아, 짜.
오른쪽 쏠죠.
어, 보고 있어요. 컷, 컷, 컷.
끝났네요. 겐지 포커싱. 나이스.
뭐야, 이게. 이거는 녹화가, 아니, 이게, 이건 녹화거리가 없을 것 같아요.
녹화 끝? 녹화 끝? <laughs>
너무하네. 뭔가 피드백거리가 나올 게 있어야죠.
와, 헤드. 오, 이 투투투 맞췄다. 음.
다시 공수 전환해서 해보죠.
똑같은 팀이네. 잘 안 나가나? 상대팀 같은 애들인가?
모르겠어. 처음 보는 것 같아.
아,
랑슈님 디코 와주세요.
디코요? 디코로 얘기할 거예요, 우리?
디코를 하시는 분도 계시는 것 같은데 지금.
우리 찍고?
디코로 하는 거였어요? 말을 해주지. 제가 점프를 잘 못 뛰거든요. 그리고 호빵도 언제 어떻게 깔아야 될지 잘 모르겠어.
옴닉 공격에 망가져버린 이곳을 보면 내 고향이 생각나.
어, 올라왔다. 갈마님 계신 거죠? 아, 나 마이크 꺼놨구나. 어, 화면이 까매.
개인 저 개인기 피드백 좀.
예? 예?
레킹볼, 라인?
개인기 피드백.
겐지가, 아, 여기구나.
레킹볼.
총괄. 나 총괄.
그냥 좋아요. 뭐 어디로 뛸 거예요? 아, 문, 나 점프팩 없는데?
뭘
아, 나 괜히 들어왔어. 디바 따라갔는데.
버릴 줄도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디바는 왜 나 안 따라, 왜 내가 있는 걸로 안 했어요? 원래 윈디는 안에서 막는 거 아니에요?
나 해킹. 메르시님 저 해킹.
진짜 솜브라.
좋았어요. 맥크리 왼쪽 방.
오른쪽, 왼쪽, 왼쪽, 왼쪽. 이 층 올라간다. 오케이. 뺐다.
하나 빼고.
안 돼. 그냥.
그냥 자살을 선택해야겠다.
어, 어, 어.
아니
어? 호빵 깔았는데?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
아까 걔네 같은데? 솜브라도 있는 거 보니.
나의 홍환자.
내가 서 바로 깨우고.
아, 석양에 윈스턴 공이 녹는구나. 몰랐네. 새로운 걸 알았어요.
총괄.
솜브라 소리 나는데?
네, 빠졌어요.
오른쪽 힐켓 해킹 당했어.
아, 어디다 뛰냐? 여기 뛰면 안 되는데?
앞에 메르시 한다.
아,
나 해킹. 잘 말해줬어요.
나도 팡하고. 아, 나 먹었었네.
나는 안 주네, 돌비.
거기 야타가 쏘고 있거든요, 님?
아, 돌비야, 나 붙어줘. 뭐야. <laughs> 메르시 필, 컷.
와, 이걸 쏜다고?
총괄. 나 물렸어.
토르가 지켜줬네.
<laughs> 이모티, 이모티.
탈법 준비 완료.
<clears throat> 질풍 쓰면 줄게.
네.
에.
어차피 근데 초월 있어. 초월 백 퍼센트 있거든요?
철 뚫어. 가봐.
왜 안 뚫리냐?
리퍼 뒤에 가요.
그 실화냐?
음, 다 써버리네.
초월 어떻게 뚫어?
뚫던데, 뽕이면?
그거 이백 피밖에 못 들어. 어, 맥크리 이런 애들 뚫을 수 있, 있었을 텐데.
아,
네.
음, 이거는 문제점이 많이 나올 것 같아요. 녹화 끝.
뭐야, 또 나야? 왜야? 왜 나야?